안 돼 있는 것 같아.
아, 이랩 뚝배기랑 좀 먹어야지, 씨. 음료수가 없어.
3렙 가방.
오케이.
<clears throat> 구상 없는 분.
저.
드리러 감. 저거.
레드 도트 같은 거 없음?
음슴.
나 있어. 하나 줄게.
구상 떨굴게. 두 개 떨궜어.
아씨, 5탄이 없네.
구동 키트.
내 차도 기름 없네? 여기 기름 없나?
Red dot.
조졌네?
아, 레드 달라고? 홀로그램밖에 없어.
감사. 프라이빵.
기름이 없나? 망했네.
기름 없니, 여기도? 아, 이랩 조끼.
아, 여기 있네, 기름.
혹시 이랩 뚜껑 본 사람?
너
이 차가 새 건가?
거기라도 들고 와야지.
기름 있어요. 저도 안 차네.
너희들랑 가깝다. 저건 내 거다.
같이 갑시다.
같이 갑시다. 어차피 여기 있을 것도 아니고.
이제 레토나 있다. 아,
레조, 뭐 어디 있음? 보고.
그 우리 머리 위였어. 이제 떨어졌을 텐데. 여기 있다.
아.
아, 여기 있네. 제발 이랩 뚜껑 하나만 주세요.
뭐야요?
로자.
그로자. 내 사랑 로자.
와, 이 차는, 뭐야, P200이다. 이 차는
로자, 로자.
저기도 레토나 있네. 레토나 바꿀까요?
그러자.
저거, 아, 뚜껑 없는 레토나긴 한데.
근데 이건 기름이 없어.
머리카락이 없는 거하고 풀기름이야.
<laughs> 정말 정력은 만땅이지만 머리가 없는.
진짜. <laughs> 옛말 틀린 말 하나 없어.
<laughs>
레토나 정모.
레토나 졸라 많아 씨발. <laughs> 야, 이러면 우리도 헷갈리는 거 아니야?
기억하세요. 노해요.
<coughs> 39명? 원치고는 사람 적다. 7탄 많은 사람 그로자 쓸래?
아니, 나 AK 있어. 아, 그로자 쓸까? 아,
그로자 쓰셈. 나 7탄 어차피 들어있던 거 몇 발 없으니까.
그로자 개 좋음 진짜.
5탄 남는 거 없지?
5탄 내가 50발 줄게. 내가 M4 레드 도트만 버리고.
어, M4였어?
어.
M4 챙겨야지 내가.
M4 부품도 줄까? 아, 부품 다 같이 버렸을 거야.
Good good good. 오케이, 이 정도면 됐어.
그로자와 AK라.
아,
그로자는 근접해서 싸우고.
진짜 근접해서 개깡패거든요.
원거리도 깡패야 나름. 그 반동 없어가지고.
문제가 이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존나 큰 소리.
맞아, <laughs> 소리 졸라 커.
일단 한번 in이긴 한데, 아,
소음기밖에 안 껴지는데 소음기가 없어.
카카 엔딩이려나?
이거 그냥 원 보고 나가는 게 낫겠지 우리는?
저 왠지 이쯤 걸릴 것 같은데.
애매하다 이거.
여기 아니면 여기.
원 보고 가자.
절대 중앙은 안 줄 것 같다.
1층에서 봐야겠다 그냥.
보조무기라도 주워야 되겠다. 아까 샷건 있었는데. 어? 차 소리?
차선인가?
아, 소리.
차 맞아. 150에서 사라졌어 소리.
경현이를 기껏 거기까지 날아왔는데 죽은 거야? <laughs>
야, 아픈 기억 되뇌이고 그러세요.
아니, 생각해보니까 난 인터넷 끊겼는데 레스토랑에서 끊겨서 아무도 안 오더라고.
그래서 레스토랑에 사별 놔두고 가셨구나.
어. <laughs> 먹을 수가 없었어 슈발. 아니, 먹는데 안 먹어줘 아무것도.
<laughs> 레토나 씨발 테트리스 하듯이 세워져 있네.
떼떼떼레데레데떼. 이거 웬만하면은 요 위에선 안 오지 않나? 경로가 비행기가 이렇게 왔으니까.
그렇게 날아갔나?
어.
위에서 이렇게 가지 않았어요?
이런 식으로 가지 않았어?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완전 아래로 내려갔잖아. 위로 안 가고.
위에서는 많이 안 내려오겠다.
여기 또 외곽이라 잘 안 올 것 같긴 한데.
저거, 아, 아니구나. 창문이구나. 창문 존나 크네, 씨발.
어쨌든 앞쪽에 S쪽에 있는 애들은 우리한테 올 리가 없으니까 뒤에 위주로 볼게.
이것도 86.
이 집에 차 있거든? 노란 핑.
노란 핑?
이 집에?
저 바퀴 터뜨릴 수 있을라나? 아씨.
내 시야에서 안 보여, 씨.
바퀴 쏴볼게. 터뜨렸다.
차 소리.
차 소리? 차 소리.
어, 들려.
1층으로 갑니다, 나.
아까 우리 레토나 탔던 방향으로 쭉 가네. 계속 S 방향으로 이동. 쟤는 어디까지 가? 소음기 소리.
이쪽에서 한다.
잘못 들었나?
준호 혹시 7탄 남는 거 없지?
네.
7탄을 AK랑 그로자 둘 다 나눠 써야 돼서.
갑자기 확 주네, 사람.
레토나가 뒷바퀴였나? 기억이 안 나네. 아, 레토나가 두 개 다였다.
레토나 4륜 아니야?
어, 레토나는 바퀴 두 개 터뜨려야 돼.
근데 밖에 하나만 더 틀어도 속도가 안 나잖아요, 근데.
<coughs> 뒤에 자기장 라인 오고 있다. 자기장 오고 있고 사람 없고.
와는 가깝네. 이 정도면 뭐. 와, 이 집 지금
아, 이거 어떡하냐.
이 집이나 아니 옆집, 여기 옆에 가야지.
찐따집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차라리.
나는 아, 어디 가야 되냐 이거. 아, 골치 아프네 씨.
여기 완전 평야라서.
여기 가자 여기.
여기?
많을 것 같은데, 거기.
하수도 엔딩 가능성이 높아서 하수도 엔딩이면 하수도에 가까이에 있는 게 나을 것 같아.
어.
하수도 엔딩이면은 늦게 오는 놈이 무조건 져서
하수 안에 들어가서 빼꼼빼꼼하면 답이 없긴 하지.
하수도 근처에서 파킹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아까 차가 이 방향으로 갔거든요. 제가 본 차가. 또 없는 레토나.
오, 나 집 안으로 들어와줬어.
뭐야? <laughs>
<laughs>
야, 이거 앞으로 숨어 이거. <laughs> 아니, 내렸는데 운전자가 안 보여.
아, 여기 칠탄 있다, 현우야. 30발.
<laughs> 졸라 웃기네. 방금 뭐야?
창문 된 건가?
어.
이것도 SW 방향 보면 될 것 같아. S랑 SW. 다른 데는 신경 쓸 필요가 없어.
저쪽은 문 열려있네.
이 집 확인 안 됐지 아직?
어.
없다? 여기서 저 집에서 건너온 새끼들 있으면은
아, 이거구나. 말한 게 뚫려서 보인다는 게.
거기서 다 보임.
딱 붙으면 안 보이겠다, 근데.
집으로 들어가요.
자기장 오고 있거든? W 차 소리.
차 소리.
저쪽 집에 붙었다. 쏠각이 안 나와서 저건.
위에 보급.
어.
15방향 보급.
쟤네 내렸어.
285방향 사람 있다.
그 집에 내렸다니까?
아, 그래요?
방금 차 그 집에 내렸어.
들어간다.
저거 내가 감시함.
들어갔다. 빨간 집으로 들어갔어, 오른쪽.
차 한 개 더 온대.
차 소리 또 나? SW.
확인.
쭉 간다. 올라가는데? 이쪽 가나?
쟤네한테 붙어라. 쟤네한테 붙어라.
저쪽으로 간다. 저쪽으로 간다.
뭐야? 저기 2층 집에 있다.
야야야. SW에도 있어.
210방향. 210방향에 이거 2층 집 찍을게요.
우리 뒷집에도 있어. SW.
여기 있어, 여기.
하나 기절.
SW 붙는다. 자기장에서 타고 온다. SW.
오케이.
SW.
아, 지금 딱 걸치는 집에 숨어있다 쟤네. SSW.
아, 저기. 저 있네.
저기 한 팀 있어.
기절.
인도 아니네 우리. 우리 노란핑 찍은데 어디지? 저기? 가야 되는데.
저 수류탄 던지고 싶은데 저쪽이.
아, 저 무슨 집일라나?
아, 저기 살리고 있다. SW 살리고 있어.
우리 in 아니라서 가야 되거든?
가자.
갑시다, 갑시다. 아, 근데 이거 우리 차가 위험한데? 차 보이잖아, 그대로.
차 탈 때 쟤네들한테 보인다. 그래도 뭐 타야지 뭐 어떡하겠어. 저기 있는 저거 저 창고야? 씨발 좆됐는데?
아씨.
제가 보급 아무도 안 먹은 거긴 한데. 사람이다.
앞에 있다.
오케이. 내려갈게 나.
오케이. 아, 뒤에도 있다.
아, 저 집에 쏜다.
좋지 않은걸?
이거 양각이야 이거.
이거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차 다 내렸다. 나 의료 키트.
나 차 타고 올게.
아직 내려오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내려가기 위험한데. 아씨.
연막.
연막 내가 깐 거야.
내려옴.
차 내가 끌고 왔어. 엄폐 쓰려고.
바퀴 없어요, 저거.
알고 있어. 엄폐용인데 뭐. <coughs> 사방팔방 다 봐야 되네. 잣됐네.
사방팔방 있어 지금 심지어.
정면에서 총, 소음기소인데. 150.
아, 이거 285 NE
뛴다. 150에 있다.
NE 사운드 가깝다.
바로 근접에 있어. 바로 앞에 있어.
NE 가까워. 나가서 내밀어서
330방.
아, 아재 조심해.
싸워줄 필요 없어.
승미한테. 형님 조심하세요.
내밀어서 싸워줄 필요 없어. 싸워줄 필요 없어. 싸워줄 필요 없어.
형 뒤에 형 뒤치.
야, 우리 뒤에 가까워.
하나 붙어요.
330 가까워서 그래.
165에 붙어요.
온다.
술탄 간다.
지들끼리 싸우게 둬야 돼 무조건.
오케이.
야야야야야. 수로 정면, 수로 정면에도 있어.
195, 195.
오케이, 오케이. 아씨.
웬만하면 싸워주지 마. 수로 정면 애들이랑.
기절.
막타.
Good.
여기 330에 한 명 있었거든?
수도 정면에 더 있을 거예요.
응, 더 있을 거야.
저 언덕에서 나오는 게 조심해야 되는데, 우리.
그니까 여기 뒤에 언덕이 안 좋은데.
원인 아니에요.
원인이 아니야, 또.
인도 아니네. 그러면 우리 N 쪽 애들 잡고 가야 돼 우리가.
뭐, 나가? 우리 나가면
천천히 보자. 기웃기웃 하자.
원이 멀진 않으니까.
수도 정면에 있어요. 아직.
아, 오케이.
하나 나왔다. 수로 정면에.
올라가네.
N 쪽에 어디 있을라나 이 새끼?
수도 정면 올라간다. 수도 정면 올라간다.
어, 올라간 거 봤어.
하나 다운.
하나 짤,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누워있어.
왼쪽에 얘네 어디 있으려나?
왼쪽 숲을 저기 있네. 보인다. 사망 하나.
일단 연막 갔어.
막타.
가야 되거든? 풀부하자, 풀부하자. 갈 준비.
5탄 남은 사람, 5탄 남은 사람.
못하는 하나도 없어.
나 줄게.
하나도 없어.
나 줄게. 48 떨궜어.
4초. 가야 돼요. 원 줄어든다.
가야 돼. 들어갈 수 있어.
앞에 정면 정면에 2명.
뒤에서 온다, 뒤에서.
확인, 확인, 확인.
현아 옆에 뛴다.
어, 알아, 알아, 알아.
누웠다. 우리 옆에.
다운.
나 회복 좀.
바로 사망, 저거.
뒤에 있는 애들 죽었을 거야. 지금 못 버텨, 시간상. 이제 슈퍼 잔디 대전. 5명.
저 겨우는 거, 그냥 겨우는 거 몇 대 때렸어. 살릴, 아, 저 살릴.
어!
어!
어디야?
사운드는 285, 300.
맞네. 저쪽이네. 아예 반대쪽이네.
아예 반대쪽이다. 아, 근데 원이 쟤네 쪽이야.
아, 안돼, 안돼, 안돼.
아, 나 연막 하나, 연막도 없는데.
좆됐다 이거. 좆됐다, 좆됐어.
2대 4인가?
2대4 확률 그 총알 날라오는 거 보니까 많이 날라올 거야, 총알이 되게.
그럴 것 같은데. 저 뛴다.
뛴다.
N방향. 아, 저거라도 자를까?
안돼, 안돼, 안돼.
아, 저게 다른 팀일 수도 있잖아. 저게 다른 팀일 수도 있잖아.
안돼, 건들면 안돼.
하나 더 보인다.
그 차디
어, 뛴다. 하나 더 뛴다.
둘, 둘.
둘, 셋, 셋.
아니야, 쟤는 한 스쿼드야. 한 스쿼드야.
4대2야?
음.
네.
그런 것 같아요. 오른쪽으로 뛰었는데, 연기에서. 하나가.
살짝만 더 앞에 가서 저기 안에 숨으면 안 돼, 저 숲을.
어, 간다, 간다, 간다. 하나 더 간다. 굴러간다. 연기 존나 피우네. 근데 연기가 피면 쟤네도 지금 안 보이는 거 아닌가?
인.
아까 현우 아저 옆에 있던 애 어떻게 됐지? 셋, 아, 그건 존나 멀어.
걔가 쟤 아니야.
셋 하나 둘일 수 있겠다.
화염병 날아가는 위치가 보이기 때문에 섬광을 먼저 깠습니다.
그렇군요. 대충 위치 아는 것 같은데.
저기 있단 말이야.
얘네 지금 우리 왼쪽에 있는 줄 알아.
기절.
아, 쟤 수류탄 든 채로 죽었구나.
<laughs> 파편의 사망.
한 명 위치 알았는데 잡을까?
개꿀.
형, 근데 너무 일어나면 너무 위치 발각이 쉬운데, 형.
5초 남았음. 5초 남았음.
기어가야 됨.
앞으로 가야 돼.
띠용.
저기 있다, 한 마리.
어, 일어났다.
정면이야, 둘 다.
하나 더.
하나.
그러니까 라스트가 그 아까 형한테 다른 애야.
다른 애야, 다른 애, 한 명 다른 애야.
옆에 있잖아. 바로 옆에 있잖아.
왼쪽, 왼쪽.
저기 누워있네. 앞에 누워있네.
아,
오!
Good good.
와, 이거 이겼다.
그렇죠.
나이스다.
와, 나이스 빠세.